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재난이 다가오고 있다. 이. 일본은 물에 잠겼다. 삼. 키시다의 무력감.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일본에서 도로가 갑자기 함몰되며 물이 뿜어져 나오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일 달러당 엔화가 오백 엔까지 폭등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일본이 정말 가난한 나라가 되고 있다며 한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태풍과 폭우로 인해 도로가 침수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태풍도 폭우도 없었지만 도로가 침수되는 상황이 발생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아이치현에서 갑작스럽게 도로가 함몰되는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요. 일본 언론에 따르면 직경 오 미터의 도로가 함몰되었으며 도로 밑을 지나가는 수도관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도로가 함몰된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론 어느 국가에서나 도로가 함몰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일본에서는 도로가 함몰되는 상황이 너무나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에서 수도관이 파열되어 도로가 자주 함몰되는 이유에 대해서 일본 언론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사용기한인 사십 년은 훌쩍 넘는 수도관에 대해서 교체는커녕 보수와 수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 수도관이 자주 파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일본에서 지진도 자주 발생하고 있어 노후화된 수도관이 파열되는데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노후화된 수도관을 교체하는 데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노후화된 수도관을 교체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수도마저도 일본에서 민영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민간 기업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수도관 교체와 보수를 게을리하는 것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는 수도관이 녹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칠하는 도로마저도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신토도로가 수도관용 도료의 규정에 정해지지 않은 원료를 사용하는 비리를 저질러 일본인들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수도협회에 따르면 신토도로가 승인을 받고 사용하고 있는 스물여섯 개 도료 제품 중에서 여덟 개 도료 제품은 검사 결과를 위조해 인증을 취득했고 나머지 열여덟 개 도료 제품은 일본 수도협회에서 규정하지 않은 불특정한 원료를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일본인들은 수도관을 통해 위험한 물질을 함께 섭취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물론 신토도로는 일본인들의 건강에 이상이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문제를 일으킨 기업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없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러한 수도관을 교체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일본 수도협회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신토도료를 칠한 수도관을 땅속에 엄청나게 많이 묻은 상태이기 때문에 교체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토도료의 처분은 너무나도 가벼웠는데요. 신토도료의 대표는 책임을 통감하고 자신의 월급을 이 개월간 오십 퍼센트 삭감하는 처분을 했고 그 이외의 임원 두 명 역시 임금을 삭감하는 조치를 취하는 선에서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도도료 사토시 사장은 거래처나 수도 이용자에게 큰 폐를 끼쳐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는 선에서 끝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일본인들은 매우 격한 반응을 숨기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신토도료가 문제가 된 도료를 사용한 기한이 매우 길기 때문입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인증을 받지 않은 도료를 이천일 년부터 조직적으로 사용했다는 증거가 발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최소 이십 년 이상 이어지는 매우 심각한 품질 비리였지만 일본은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넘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 일본 언론마저도 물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태가 매우 오랜 세월 일본에서 지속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욱 큰 문제는 환율로 보입니다. 최근 한국의 원화도 환율이 급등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일본의 문제는 더욱 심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자 한국 역시 금리를 빠르게 올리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이며 한국의 기준금리는 삼 점 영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일본의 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인데요. 미국과 일본이 빠르게 금리를 올리고 있지만 일본은 전혀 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일본의 국가부채 비율이 천문학적으로 높기 때문인데요. 일본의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은 이백육십육 퍼센트로 베네수엘라 다음으로 가장 높은 국가입니다. 그에 반해 대한민국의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은 사십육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 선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봐도 매우 낮은 국가에 속합니다. 따라서 일본 언론마저도 일본이 다 함께 가난해질 수밖에 없으며 일 달러당 오백 엔까지 폭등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전망이기에 오백 엔까지 간다는 보장이 없지만 그만큼 일본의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현재 일 달러당 일본의 환율은 백사십칠 엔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에 일 달러당 백오십 엔을 넘어선 적도 있었습니다. 일 달러당 백오십 엔을 돌파한 적은 무려 삼십이 년 만의 일인데요. 일본의 엔화는 원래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따라서 이천팔 년에 미국발 금융위기가 시작되자 일본의 엔화는 이천십일 년에 오히려 일 달러당 팔십 엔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엔화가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은 완전히 깨진 상태이며 오히려 다른 어떤 국가보다 위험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일본의 경제 전문가들은 일 달러당 엔화가 오백 엔까지 치솟을 수도 있다며 경고하고 있는데요.
엔화 약세가 멈추지 않은 중요한 요인이 있다고 일본의 경제 전문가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자 다른 국가들 역시 금리를 올리며 이에 동조하고 있지만 주요 국가 중에서 일본만 전혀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제는 위험자산인 엔화를 팔고 안전한 자산인 달러로 갈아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금융 전문가에 따르면 위험한 엔화의 금리가 낮은 반면 더욱 안전한 달러의 금리가 더욱 높은 상황이라면서 엔화를 가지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투자의 신으로 불리는 워렌 버핏 역시 엔화로 자금을 조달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엔화가 더욱 떨어지는데 부채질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엔화 채권을 발행해 자금을 조달하는 이유에 대해서 일본의 금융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금리가 낮은 엔화로 자금을 조달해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엔화는 금리가 매우 낮아 이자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달러의 가격은 더욱 높아지고 엔화의 가치는 더욱 떨어지게 되어 워렌 버핏이 훨씬 적은 달러로 부채를 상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에게는 일석이조이지만 일본에게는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일본의 무역적자 역시 매우 큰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재무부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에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부터 구월까지의 무역적자는 십일조 칠십오억 엔, 원화로 백칠조 원으로 역사상 최대였다는 것입니다. 엔화 약세와 자원 가격의 급등으로 수입액이 크게 늘어난 영향이 매우 컸다고 경제 전문가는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엔화 약세가 지속되자 일본 기업들이 달러를 조달하기 위해서 엔화를 팔고 달러를 계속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엔화의 가치가 더욱 추락하는 등 악순환에 빠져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본이 영국과 같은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여전히 금리를 올리지 않고 있으며 지금도 양적 완화 정책을 취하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 언론과 일본의 경제 전문가는 일 달러당 엔화가 오백 엔까지 치솟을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망이기 때문에 일본 언론의 주장이 맞는지는 두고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이 나올 만큼 일본의 경제가 매우 취약해졌다는 명백한 증거로 보입니다. 최근 한국 역시 환율이 급등하고 무역적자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매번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극복했던 저력이 있습니다. 미국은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표준규격으로 꼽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약 십만 발을 한국에서 인도하기로 검토 중이다. 한국산은 유럽에 이어 이체 미국에서도 존재감을 더하고 있으며 한국으로 인해 군사장비 공급을 둘러싼 세계 구도가 변화하고 있다. 반면 일본의 방위산업은 세계에서 전혀 존재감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미국의 한국산 탄약 구입 소식에 대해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경우 미국과 동맹 국가이다 보니 동맹인 듯 동맹 아닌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하나를 두고 영토가 근접해 있다 보니 때로는 군사적인 긴장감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럴 때마다 일본인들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지스함이 마음먹고 한국을 공격하면 한국이 쑥대밭이 되는 건 한순간이다. 그만큼 일본인들의 마음속에서는 자신들의 군사력에 대한 믿음과 더불어 한국 군사력에 대한 무시가 깔려 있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도 해군 전력을 제외하고는 한국군이 절대 일본군에 밀리는 수준은 아니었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불과 십 년 만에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이 세계 육 위 수준으로 급상승하며 일본의 턱밑까지 따라왔기 때문이죠. 일본인들이 그렇게 자부하던 이지스함 전력 역시 한국은 자체 기술로 계속해서 구축함을 만들어내자 점점 그 격차가 좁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육군 전력의 경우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졌죠. 종합 군사력 순위가 육 위이지 한국의 육군만 놓고 보면 특히 포병 전력 면에서는 미군을 일부 능가할 정도로 무서움을 자랑한다고 하죠. 한국의 전차와 자주포가 세계 무기 시장을 호령할 수 있었던 이유 역시 이처럼 험한 산지와 바다 등 대한민국 영토 곳곳을 지키는 포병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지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둘러싸여 있는 한국의 영토와 사계절이라는 기후적 특성은 각종 무기를 테스트하기 최고의 환경이기에 이토록 강력한 무기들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은 끝까지 한국의 군사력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세계 각국으로 이제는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의 반열에까지 올라가자 그때부터 일본의 각종 언론들은 불안한 기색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가장 큰 동맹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마저 폴란드에 이어 한국에서의 무기 수입 계획을 발표하자 이제 스스로 일본은 세계에서 존재감이 없는 나라라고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십삼 일 한미 양국 정부 관계자는 회담을 통해 미국이 한국에서 무려 십만 발이라는 대량의 탄약을 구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무기를 지원하고 있다 보니 무기 창고가 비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채우기 위한 국가로 한국을 택한 것이죠. 한국은 전차와 자주포, 그리고 권총과 소총에 이어 이제는 포탄과 탄약까지 거의 대부분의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미국은 이미 과거부터 한국의 권총과 소총을 주기적으로 수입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포탄과 탄약까지 구매하면서 한국의 방산산업 능력을 완전히 인정하게 됐습니다. 정말 육십 년 전만 하더라도 미군이 사용하고 버린 탄피를 주워 쓰던 한국이 이제는 천조국 미국의 탄피와 포탄을 수출하고 있다니 기사를 보면서도 믿어지지 않는데요. 사실 한국의 탄약 무기 수출은 미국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에 종합탄약 생산 기업인 풍산은 중동 지역을 대상으로 무려 천억 원에 달하는 탄약을 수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어느 나라보다 무기의 품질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항상 실전에 언제 쓰일지 모르는 중동 국가들이 한국의 탄약을 이렇게나 수입하고 있다는 건 결국 국산 탄약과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의 우수성이 입증됐다는 걸 뜻하고 있죠. 실제로 한국의 탄약을 직접 사용한 중동 국가들은 한국의 탄약은 정확도와 파괴력 면에서 세계적인 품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이는 한국 군대에서 실전으로 사용된 경험과 노하우가 큰 도움이 된 것 같다. 일본 언론과 네티즌들 역시 한국은 북한과 대치주의기에 계속해서 무기들이 사용되고 이를 통해 원가 절감과 기술이 축적되고 있지만 일본은 의미 없는 자위대를 중점으로만 소량으로 무기가 만들어지고 있으니 당연히 한국 방위산업에 밀릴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일본인들의 말처럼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토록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제조 기술이 좋아서라는 점뿐만이 아니라 아무래도 북한과 여전히 대치 중이다 보니 일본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실전 경험과 무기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예비군 훈련에만 가도 여전히 실탄을 사용해 사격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일본의 무기가 한국만큼의 성과와 가성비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결국 일본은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큽니다. 사실 무기라는 것은 연구 개발 비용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일기당 가격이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 평화헌법으로 인해 무기를 비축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 보니 한국 군대와는 달리 자위대원의 인원수 이상으로는 무기를 만들어낼 수 없었고 결국 극악의 저율 생산으로 인해 살인적인 단가를 가지게 된 것이죠. 게다가 소량 생산을 하는 주제에 인프라도 제대로 자리 잡혀 있지 않아 장기간에 걸쳐 무기를 생산해야 하고 이는 자연스럽게 단가에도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와 방산업체의 정경유착 역시 매우 심각한 사안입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 일본은 단순히 정부가 이득을 위해 한 기업에게 일거리를 몰아주는 게 아니라 일본의 경우 무기 공급 자체가 내수시장에 그치다 보니 방산업체들은 더 이상 성장할 수가 없었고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해외로 떠나거나 파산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도 하죠. 일본 경단련의 방위산업 담당 관계자는 방위 관련 사업을 하는 회원사의 수는 현재 육십 개로 최근 몇 년간 열 개 정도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인 건설 장비 업체인 고마스는 업그레이드된 장비가 방위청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자 장갑차 개발과 생산을 중단해야만 했고, 미쓰이 조선은 군함 부대를 미쓰비시에 매각했으며 스미토모 공업은 장기적인 전망이 어둡다는 이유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기관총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주요 전자 및 화학물질 제조사이자 군용기 퇴역 자석의 공급사인 다이셀은 이익을 내지 못하는 방위사업을 포기하고 자원을 다른 곳에 투자하고 있는 실정이었죠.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니 결국 일본 정부에서도 죽어가는 방산업체에게 어떻게든 일감을 줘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정경유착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었고 무기를 생산할 기술력과 기반이 안 되어 있는 업체에게도 부품 생산을 맡기는 일까지 벌어지면서 결국 가격은 비싸고 성능은 최악인 무기들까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극악하다는 총 미네베아 피엠구가 있는데요. 해당 총은 권총탄을 쓰는 기관단 총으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총인 우지 우지를 거의 베낀 듯한 모양새가 특징이었죠. 문제는 단가가 굉장히 저렴하기로 유명한 우지와는 다르게 피엠구의 경우 한정에 무려 사백만 원에 육박했다는 점인데요. 권총탄 기반의 총이 최근 일본에서 나오는 소총류보다 훨씬 비싼 것입니다. 물론 일본 방위산업 특성 때문에 단가가 높은 것도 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존재했습니다. 바로 프레스기가 없어 하나하나 절삭 가공을 해야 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는 거죠. 한국의 웬만한 중소기업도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프레스기가 니케이 이백이십오에 들어갈 정도의 커다란 기업인 미네베아에 없다는 것이 어이가 없는데요. 결국 프레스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단가를 불려 이득을 취하기 위한 행동이었던 것이죠. 부속을 하나하나 깎고 있으니 가격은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다고 성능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프레스기를 사용하지 않다 보니 기관단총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개머리판조차 만들지 못했죠. 분당 천백 발을 쏴야 하는 기관단총에 개머리판이 없으니 당연히 반동은 잡을 수조차 없었고 코앞에서도 목표물을 맞출 수 없는 쓸모없는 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후 나온 해결책 역시 반동을 제어해줄 소염기와 수직 손잡이를 다는 것이었는데 개머리판이 없어 견착을 못하니 아무런 의미가 없었고 오히려 총의 가격만 불어나 기업만 또다시 돈을 벌게 될 뿐이었습니다. 결국 일본은 국방력 약화를 막기 위해 방산업체에게 필요도 없는 일을 주고 그렇게 쓸모도 없는 총들은 다시 자위대로 들어가 국방력을 약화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되게 된 것입니다. 특히나 이런 공급망들은 지금부터 개혁을 시킨다고 해도 수십 년이 걸려도 해결될까 말까 한 문제이기에 한국과 달리 일본의 방산업계의 미래는 더욱 암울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일본 스스로 분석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과 일본의 무기산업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규격 차이 때문이죠. 일본의 경우 무기의 민간 규격을 거의 쓰지 않으며 독자적인 규격을 강요합니다. 그렇기에 앞서 설명한 고마스처럼 방위청의 국방규격을 충족하지 못해 무기 개발을 포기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굉장히 효율적이며 유연한 체제로 방위산업청과 민간업체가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해 방위산업청에서는 새로운 표준화 업무 규정을 개정하기도 했는데요. 기술의 발전 속도와 신속 획득을 지원하기 위해 민간 기술과의 제안을 통한 효율적인 국방규격 업무를 위해서였죠. 이로 인해 앞으로는 신속 연구개발 사업을 통해 군사적 활용성을 인정받는다면 국방규격을 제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업체가 소유하는 지식재산권은 국방규격에서 제외하는 것이 원칙이었지만 지금은 정부와 업체가 지식재산권을 공동 소유하는 경우 국방규격을 제정할 수 있어 군과 민간업체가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국민일체의 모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의 무기들이 해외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또 그만큼의 수량을 맞출 수 있는 것도 이처럼 정부와 방산업체가 한마음으로 힘을 합쳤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절대로 극복할 수 없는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은 전범국가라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의 방위산업이 망해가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그만큼 적도 많고 규제도 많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봐도 북한을 제외한다면 적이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휴전국가라는 타이틀은 한국의 무기가 실전에 활용하기 좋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영국의 경제 전문 파이낸셜 타임스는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불안이 부각되면서 한국의 방위산업이 번창하고 있다. 현재의 성장세라면 앞으로 수년 내에 중국을 제치고 아시아 최대 무기 수출국으로 등극할 것이라 진단하기도 했는데요. 남중 국회에선 중국의 무력과시와 외교적인 문제로 인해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등 신흥국이 국방에 보다 많은 자원을 쏟게 되었고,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지정학적으로나 역사적인 앙금이 거의 없다 보니 중동과 인도, 대륙 혹은 동남아시아까지도 무기 수출 부분에서 일본이나 중국보다 유리한 여건을 가지고 있다 분석되고 있습니다. 끝. 일본의 경우 아무리 무기를 잘 만들어내도 수입해줄 국가를 찾기 쉽지 않은 것이죠. 이처럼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라 뿌리부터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있으니 일본 언론들조차 미국의 한국 탄약 구입 소식에 극단적일 정도로 방어에 치중한 이스라엘, 메르카바. 과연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에서도 필요한 전차일까요? 확실한 건 메르카바에도 단점은 있다는 것입니다. 무기체계는 화력, 기동력, 방어력 등 다양한 성능에서 팔각형을 그릴 때 가장 이상적인데요. 극단적으로 방어력에 치중한 메르카바는 다른 부분에서 그만큼 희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르카바의 설계 사상은 좋든 싫든 대한민국이 배워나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의 상관관계에 대해 확실히 알아보겠습니다. 메르카바의 가장 큰 단점은 편의성입니다. 이는 무기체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단적인 예로 메르카바에는 근한 자동장전장치조차 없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 이 흑표가 세 명으로도 운용이 가능한 반면 메르카바는 탄약수까지 네 명이 필요한데요. 그나마 메르카바 엠케이 삼부터는 반자동 장전장치를 탑재하면서 탄종이 자동으로 골라졌지만 그 이전 세대만 하더라도 탄약수가 탄의 종류까지 직접 골라 장전해야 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현대 전차의 자동장전장치가 필수라는 말은 아닌데요. 대표적으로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도 여전히 수동장전장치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장전장치의 유무는 전투 지속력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례로 에이브람스의 경우 숙련된 병사를 기준으로 칠 초 일 발 재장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분당 팔, 구 발에 해당하는데요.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전차 교범 기준이고 숙련도에 따라 장전 속도도 천차만별입니다. 더군다나 전투가 길어질수록 탄약수의 전투 피로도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케이이의 경우 자동장전장치를 탑재하면서 분당 최대 열 발 이상의 장전이 가능하며 기계인 만큼 지칠 일도 없습니다. 또 중량도 문제인데요. 메르카바 엠케이 사는 전장 구 미터, 전폭 삼 점 칠 미터, 전고 이 점 육 미터로 케이이와 거의 유사한 크기입니다. 그런데도 케이이의 전투 중량이 오십육 톤에 불과한 데 비해 메르카바 엠케이 사의 중량은 무려 육십오 톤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영국의 챌린저 일을 제외하면 주력 전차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축에 속하는데요. 이 때문에 메르카바 엠케이 사에 이르러서야 케이이와 마찬가지로 천오백 마력의 엔진을 탑재하면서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가 가능해졌습니다. 케이이가 시속 칠십 킬로미터는 너끈히 돌파하는 걸 생각하면 상당히 느린 속도인데요. 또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 엔진을 차체 전면에 배치하면서 조종수의 위치가 굉장히 후방으로 빠졌고 이로 인해 메르카바 엠케이 사는 조종이 어려운 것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사실 메르카바에 특이할 정도로 심한 방어력 집착과 대전차 미사일, 박격포까지 탑재한 무장은 시가전이 잦은 이스라엘군의 전장 환경을 반영한 것입니다. 그러니 기동력이나 편의성을 희생하더라도 괜찮았던 건데요. 쉽게 말해 이스라엘의 전장 환경에 맞춘 선택과 집중이었던 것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방산시장에서 십이 원에 머무르는 이스라엘이지만 메르카바 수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지나칠 정도로 이스라엘의 특수한 환경에만 목적을 맞춘 전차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수출보다 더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승무원의 생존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차보다 의적 자원이 더 가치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게 이스라엘의 넓이는 고작 이만 이천백사십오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데요. 전라도와 거의 엇비슷한 크기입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인구수는 구백삼십육만 명을 조금 넘는데요. 이 정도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서울특별시 인구 구백육십육만 명에도 못 미치는 것입니다. 또한 산유국에 둘러싸여 있음에도 전 세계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자원 빈국인데요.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철저한 인적 자본으로 성장한 나라입니다. 여러모로 대한민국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두 국가 모두 작은 나라로서 자원은 부족하나 인적 자원을 통한 기술력 성장으로 이러한 제한을 능가할 만큼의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대한민국이나 이스라엘이나 사람이 자산입니다.
그래서 전장에 나가는 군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을 교리상 가장 앞에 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아랍의 대국들과 육지로 연결된 채 몇십 배의 인구를 상대로 전쟁을 이어가려면 당연하게까지 한 선택인데요. 이스라엘인들은 이천여 년 전부터 바빌론, 이집트, 마케도니아, 로마로부터 압제를 겪었고 그 후로는 아랍과 오토만, 그리고 영국에 속박되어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유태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졌지만 한국과 동일하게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좋게 오십 배에 달하는 적대국 인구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문성과 지혜를 총동원하여 국가 안보 대응책을 수립하지 않으면 안 될 절대적으로 위협적인 환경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안보는 대응의 자유와 최대의 군사력 확보라는 개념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일단적으로부터 도발을 받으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도록 대응하겠다는 강력한 보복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복은 무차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한 정교함과 동시에 확증 파괴력이 동원된 타격으로 적의 공격 의지를 상실케 하고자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주적은 북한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중국이 있고 일본까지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미 중국, 러시아, 일본 등과 같은 열강으로부터 억압을 받아왔는데요. 이로 인해 상대가 도발하기 이전에 사전에 차단하는 억제력이 필요했고 이를 위해서는 질 좋은 공격 역량이 필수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진 못하더라도 적성국에 회복할 수 없는 타격을 입히겠다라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겨졌는데요. 전쟁을 억제하는 데는 그에 마땅한 힘을 보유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경우를 보면 이 절대적인 명제가 틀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인명중시 사상과 억제력 보유를 위한 큰 노력에도 불구하고 중동의 화약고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생명을 담보로 한 위협적인 상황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이란의 관계는 여전히 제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은 그림자 전쟁을 지속하고 있고 전쟁의 양상은 격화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핵을 개발하는 이란을 은밀하게 공격하고 이란도 이스라엘을 보복 공격하는 선전포고 없는 비공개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그림자 전쟁은 이란의 핵 개발이 본격화된 이천 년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핵 보유국으로서 이스라엘은 이란이 핵무기를 보유한 순간 자신들의 핵 억제력이 중화될 것을 우려하며 이란의 핵 개발 저지에 실제적 무력을 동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례로 이스라엘은 이란의 나탄즈 핵시설의 원심분리기 등의 사이버 공격을 진행했는데요. 반면 이란은 우라늄 농축 순도를 올리겠다고 위협하며 시리아와 레바논에 포진한 친이란 세력들을 활용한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자 전쟁이 전면전으로 비화하는 것은 이스라엘과 이란 모두가 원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에서 상대방을 압박해 자신에게 유리한 입지를 조성하려는 벼랑 끝 전술을 자행하며 감정적으로 치닫는 한 중동 지역 곳곳에서 축적된 이 분쟁의 에너지가 한순간에 분출해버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또한 대한민국의 전면전 시나리오와 굉장히 유사한데요. 물론 이런 걱정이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중동의 화약고라는 표현은 이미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의 독립전쟁 때부터 나왔던 표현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인 오일 쇼크는 있었을지언정 실제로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거나 하는 일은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스라엘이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았다면 정말 이처럼 무탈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로지 강력한 대응 태세만이 전쟁을 억제해왔는데요. 폭풍전야의 동북아 정세에서 대한민국 또한 이스라엘과 같은 극단적인 수준의 준비만이 유일한 대비책입니다.